보험료가 계속 살붙이면 계속 보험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입원비 컨셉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새해 들어 일 인실 팔십만 원까지, 그리고 이 인실, 삼 인실 무려 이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입원비 보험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번 달까지고 호랑나비 한 마리가 숨어봐예 어딘지 아실 거예요. 안 H생명 재가급여나 복합재가 혹은 그 외에 보장성 보험, 입원비, 수술비가 일월 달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인상이 돼야 되는데 예정이율이 동결이 되면서 이월 달부터 보험료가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입원비 상급 종합병원에 일 인실에 무려, 무려 팔십만 원, 그리고 이 인실, 삼 인실에 입원했을 때 무려 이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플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실손보험 미가입자는 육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지만 실손보험 가입자는 금융감독원 지침에 따라서 가입 한도의 칠십 퍼센트밖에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흥국은 사십만 원, 그리고 신한라이프도 사십만 원, 일 인실 기준으로 이 인실, 삼 인실은 신한 십만 원, 흥국 십만 원 요렇게 저렴하게, 흥국생명은 최저보험료 이만 원, 신한라이프는 최저보험료 만 원으로 합삼 삼만 원으로 입원했을 때 무려 얼마예요? 팔십만 원. 이틀이면 백육십, 삼 일이면 이백사십만 원. 만약에 십이 입원했다. 팔십만 원, 이거 십 일이면 얼마야? 돈이 얼마야? 무려 팔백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먼저 흥국생명이에요. 자, 흥국생명 비싼 일 인실, 이, 삼 인실, 입원비까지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 입원했을 때 사십만 원이에요. 사십만 원. 실손보험 가입자는 이십팔만 원인데요. 아, 이거 영상 올리면 안 되는데, 어, 흥국생명이 실손보험 가입자와 미가입자 거, 따로 거를 수가 없대요. 그래서 사십만 원. 슉. 언제 또 전산이 풀려서 실손보험 가입자는 원칙적으로는 이십팔만 원만 가입이 되지만 중요한 거는 전산상 실손보험 가입자, 미가입자 거를 수가 없다고 하니까 사십만 원 실손보험 가입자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종합병원 일 인실은요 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고요. 실손보험 가입자는 칠만 원까지 가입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상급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 뜻은 뭐죠? 전국에 마흔일곱 곳 보건복지부에서 병원에서 오백 병동 이상, 오백 개 병동 이상 유치하고 있는 곳이 상급 종합병원. 그 다음에 일반 종합병원은 삼백 개 병동을 가지고 있는 곳이 종합병원이라고 하는데요. 종합, 상급 종합병원 이, 삼 인실은 이십만 원, 그리고 종합병원 이, 삼 인실 예, 이, 삼 인실은 십만 원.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은 이제 두 군데 같이 가입하면 팔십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은 이십이 아닌 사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은 입원했을 때 사십, 신한과 같이 가입하면 팔십까지죠. 그리고 이, 삼 인실 상급 종합병원은 같이 가입하면 얼마예요? 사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인실 종합병원은 십만 원, 일 인실, 그 다음에 상급 종합병원은, 아, 종합병원 이, 삼 인실은 십만 원, 요런 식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흥국생명 사십 세 기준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십 년 고지형으로 가져왔고요. 삼십 년 갱신형이에요. 좀 아쉬운 부분들은 뭐냐면, 어, 비갱신형도 있는데요. 비갱신형은 일 인실만 있고요. 이, 삼 인실은 없습니다. 이, 삼 인실은 따로 오텐텐만 가지고 있고요. 십 년 고지형만. 그래서 삼십 년 갱신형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흥국생명 주계약 백만 원만 넣어드리고요. 일 종 삼십, 이 종 사십, 삼 종 삼백, 사 종 사백, 오 종 오백. 아니 보험왕 내가 입원비 넣고 싶지 왜 수술비까지 넣었어. 최저보험료가 흥국생명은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그래서 일 인실부터 이, 삼 인실까지 같이 넣게 되면 보험료가 이만 원채 나오지가 않습니다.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한데요. 비갱신형은 일 인실만 가입이 되고요. 이, 삼 인실은 가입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년 갱신형으로 가지고 왔어요. 삼십 년 갱신형은 삼십 년 동안 보험료 인상 없이 이만 원으로 가입이 되고 삼십 년 이후에 보험료가 인상이 되다 보니까 삼십 년 이후에 보험료가 많이 인상되면 그때 유지 안 하거나 재연장 안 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삼십 년 갱신형도 그리 나쁘지는 않다는 겁니다. 자, 이만 원 보험료 맞추기 위해 흥국생명 수술비가 워낙 좋잖아요. 흥국생명의 일 호종 수술비의 장점은 뭐냐면요. 질병코드가 만약에 뭐 H, 뭐 질병코드가 D코드다 아니면 C코드다, 질병 분류코드 앞자리 세 자리가 틀리면 각각 보장이 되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한날 동시에 삼 종과 오 종 수술을 같이 했다. 그래도 손해보험 쪽은 가장 높은 어, 종수술비만 나오고 오 종만 나오고 삼 종은 안 나오는데요. 흥국생명은 종이 틀리면 삼 종과 오 종을 각각 수술했으면 한날 한시에 같이 해도 오 종과 삼 종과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흥국생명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 삼십만 원 가입이 되죠. 그리고 상급 일반 종합병원은 십만 원. 결론적으로는 종합병원에서 일 인실 입원했을 때 십만 원이고요. 상급 종합병원은 일반 종합병원 포함해서 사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 삼 인실도 똑같습니다. 이, 삼 인실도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 얼마? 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 이, 삼 인실에 입원했을 때 얼마? 이십만 원. 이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흥국생명 같은 경우는 업계 누적을 봐요. 중복 가입이 안 되니까 흥국생명 먼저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한 먼저 가입하면 흥국은 가입이 안 돼요. 흥국을 가입하고 승낙이 되면 그때 업계 누적 안 보는 신한라이프로 가입하시면 첫날부터 일 인실 입원했을 때 팔십만 원, 이, 삼 인실은 무려 얼마요? 신한 이십, 어, 신한 십만 원, 그 다음에 흥국 이십만 원, 합의 삼십만 원까지. 삼십만 맞나? 음, 제가 신한 거 이따 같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십 세 남성 기준이고요. 오십 세 남성이에요. 열 살 많은, 예, 열 살 많은 오십 세 남성 기준. 자, 최저보험료가 이만 원인데요. 오십 세는 역시 사십 세보다 열 살이 많아서 그런지 보험료가 삼만 천 원으로 가입이 됩니다. 사십 세 남성과 더불어서 일 호종 수술비 넣었고요. 일 호종 원치 않으면 안 넣으시고 다른 담보 넣으셔도 돼요. 근데 같이 수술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수술비 넣어드렸고, 수술비 원하지 않으면 빼고 입원비만 넣으실 수 있어요. 최저보험료 이만 원이니까 이만 원에 맞추면 되고요. 일 호종 수술비 똑같이 넣어드렸고, 기존에 타사의 질병수술비나 종수술비 가입되어 있으면 중복가입, 중복보장 가능합니다. 일 인실 입원했을 때 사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 그리고 종합병원은 일 인실 십만 원 요렇게 나오고요. 이, 삼 인실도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 이십만 원, 그리고 일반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 십만 원 요렇게 나온다. 거기다가 통합상해 진단비 갱신형 넣어드렸는데 이건 빼도 되고 넣어도 돼요. 예, 근데 보험료는 엄청 비싸네요. 빼도 돼요. 근데 최저보험료가 이만 원이다 보니까 이만 원 맞추기 위해서 통합상해 진단비 넣어드렸는데 빼고 다른 담보를 넣으셔도 그리 나쁘진 않습니다. 통합상해 진단비도 나쁘지 않아요. 갱신형이긴 한데 이 특약 빼고 다른 특약 넣어도 되지만 이 특약을 제가 왜 넣어드렸냐면 어, 미친 대박이에요. 먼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주계약 천만 원 넣어드렸고요. 두 번째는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일 호종 수술비 일 종 삼십, 이 종 사십, 삼 종 삼백, 사 종 사백, 오 종 오백. 많이 하는 수술은 일 종부터 이 종을 가장 많이 하죠. 그래서 일 종이 이 종을 많이 하는데 용종 제거 이런 거 다 사십만 원이고요. 요로결석, 체외 충격파, 간단한 뭐 백내장, 하지정맥류는 일 종에 포함이 됩니다. 일 인실, 일 인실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위아래 합산해서 사십만 원까지 보장이 되고요. 일반 종합병원은 십만 원만 보장이 된다. 일 인실 기준으로. 만약에 이, 삼 인실 입원했다. 그러면 위아래 합산해서 이십만 원. 그리고 종합병원에서 입원했다. 그러면 십만 원만 나옵니다.
통합상해 진단비는요, 삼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통합상해 진단비 말 그대로 경증 삼만 원, 중증도 삼십만 원, 중증 육백만 원, 요렇게 통합상해 진단비 예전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경증이냐 중증도냐 중증이냐에 따라서 연간 일 회로 진단비처럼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사십 세 기준으로는 거의 뭐 보험료가 여기 나왔다시피 이만 원, 그리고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는 삼만 원대 초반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성이요. 여성도 남성과 똑같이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삼십 년 갱신형으로 해드렸고요. 역시 보시면 일 인실 사십만 원, 그리고 이, 삼 인실 이십만 원 요렇게 가입이 가능하고, 통합상해 진단비 넣어드렸는데 이거 빼고 다른 담보로도 가입이 가능해요. 최저보험료가 이만 원이고 입원비는 중복가입이 안 됩니다. 흥국생명은. 그래서 흥국생명으로 이만 이천 원 먼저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청약이 승낙이 되면 그 다음에 신한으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십 세 여성 똑같이 수술비 일 호종 수술비 넣어드렸고요. 거기다가 일, 어, 일 인실 사십만 원, 그 이, 삼 인실 이십만 원. 보험료는 오십 세 남성보다 좀 더 저렴한 이만 팔천 원대로 오십 세 여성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수술비만 가입을 하셔도 되는데요. 입원비까지 같이 넣었어요. 그리 나쁘지 않아요. 보험회사에서 가장 싫어하는 담보만 넣었죠. 보험회사에서 가장 싫어하는 담보가 수술비랑 입원비죠. 왜? 계약자가 보험금을 많이 타먹으니까. 그래서 이렇게도 넣어, 넣어드렸기 때문에 같이 넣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십 세나 오십 세 기준으로 삼십 년 동안 보험료 인상 없으니까 팔십 세까지 보험료 이만 원 납입하면서 보험료 인상 없이 삼십 년 갱신형도 그리 나쁘지가 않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신한라이프예요. 신한라이프도 제가 오십 세 남성과 오십 세 여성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갱신형입니다. 신한라이프는 최저보험료가 만 원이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죠. 그래서 신한라이프 후유장애 오백만 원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른 담보 짜잘한 거 넣어드렸는데 만 원채 안 나오기 때문에 입원비만 넣어도, 그래서 뭐 항암 방사선, 중입자 약물치료, 아무래도 암치료비 위주로 저렴하게 삼십 년 갱신형으로 넣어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상급 종합병원 입원 시에 얼마 나오죠? 상급 종합병원 일 인 시에 이십만 원, 그리고 밑에 종합병원 이 번이 있으니까 같이 합산해서 얼마예요? 사십만 원. 일반 종합병원은 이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은 위아래 합산해서 사십만 원, 일 인실. 그래서 흥국 사십만 원, 신한 사십만 원, 합의 팔십만 원까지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삼 인실. 이, 삼 인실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종합병원 오만 원, 상급종합병원 십만 원. 그래서 합의 얼마예요? 십만 원. 상급종합병원 십만 원, 일반 종합병원은 오만 원. 이렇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흥국은 상급종합병원 얼마 되죠? 이십만 원. 그래서 합의 삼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겠네요. 입원비만 넣어도 만 원이면 싼데요. 중복 가입되고 업계 누적을 안 봐요. 두 번째는 암치료비 이런 여러 가지 넣어서 삼십 년 갱신형도 삼십 년 동안 보험료 인상 없는 삼십 년 갱신형으로 단돈 만 원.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되는, 커피값 두 잔밖에 안 되는 단돈 만 원으로 오십 대 남성 기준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이에요. 구천구백 원. 뭐 홈쇼핑도 아니고 구천구백 원에 신한라이프 가입이 가능합니다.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삼십 년 갱신. 그래서 오십 세 여성이니까 삼십 년이면 팔십 세까지, 팔십 세까지 보험료 인상 없어요. 팔십 세까지 단돈 얼마요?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의 행복. 미친 대박입니다. 그래서 후유장애 넣어드렸고, 그다음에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 장애 천오백만 원, 그리고 항암 방사선 천백만 원, 그리고 중입자 치료 받으면 오천만 원 플러스 알파, 항암 약물 치료하면 천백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요, 상급 종합병원에 일 인실 입원했을 때 위아래 합산해서 사십만 원, 그리고 일반 종합병원은 이십만 원, 그리고 이, 삼 인실 상급 종합병원은 오만 원, 오만 원 합산해서 십만 원, 그리고 일반 종합병원은 오만 원, 이렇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남성은 만 천 원, 여성은 구천구백 원에 정말 보험료 저렴하게, 그리고 신한라이프는 중복가입이 되기 때문에 일 인실, 이, 삼 인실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 다 들어와 다 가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한라이프 보장 내용 흥국생명과 더불어서 한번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해장애 오백만 원, 상해 후유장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해보험으로 얘기하는. 그 두 번째는 재해장애 플러스 알파로 천오백, 그래서 합, 합산해서 재해장애, 상해 후유장애는 이천만 원 보장이 되고요. 두 번째는 항암 방사선 천백만 원, 중입자 오천만 원, 항암 약물치료비 천백만 원, 암치료비 같이 넣어드렸고요. 오늘의 핵심이 입원비예요. 일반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했을 때 이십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에 갔을 때 위아래 합산해서 같이 나오기 때문에 사십만 원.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업계 누적을 안 본다. 기존에 세 개 가입하든 다섯 개 가입하든 업계 누적을 안 본다는 거. 두 번째 뭐죠? 보험료 여성, 남성은 오십 세 기준으로 만 원, 여성은 구천구백 원. 매우 저렴하게 어, 최저보험료가 없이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다음은 종합병원 이, 삼 인실은 오만 원, 그 다음에 상급종합병원은 오만 원, 위아래 합산해서 얼마요? 십만 원까지. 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친 대대대대 대박이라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흥국생명과 신한라이프의 환상의 조합. 그래서 오십 세 기준으로 남성 여성 합산하면 일 인실 상급종합병원 기준으로 입원했을 때 흥국 사십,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 사십 합산해서 팔십까지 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상급종합병원은 이, 삼 인실은 어, 흥국 이십만 원, 신한 십만 원, 합의 삼십만 원까지. 이게 두 개 같이 가입하셔도 되고, 뭐 흥국을 가입하든 아니면은 신한라이프를 단돈 만 원으로 가입을 하셔든 이거는 본인 납입 여러 개 맞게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간호간병, 간호간병, 간병인 특약도 같이 넣을 수 있어요. 보험료가 계속 살붙이면 계속 보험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입원비 컨셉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간병인은 중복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설계, 상담, 가입, 사후 보상관리도 한방에 해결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